야,
야, 얼마 떨어지는 거야?
야, 많다 많다 많다.
야야야, 이거 땡팽 맞아.
야,
낙하산 왜 이렇게 빨라 애들.
형이 느린 거라고 생각 안 해?
체크 안 왔나?
아니 하나만 줘 이 새끼. 욕심쟁이 새끼 줄 거야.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총알 총알. Nice.
뒤라인 뒤라인 뒤라인. 사람 들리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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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Nice. 깨트시기.
아, 씨발.
나이스 깨트시기.
Nice. 우리 종욱이 잘한다, 우리 동생.
우리 형.
아.
신새끼들.
대가리는 없지만 실력은 좋아.
뚝이랑 갑바 아무것도 없는데 그거 쳐잡으러 가네 전부 다.
대가리는 없지만.
형 5탄 좀 줘, 성태 형.
없어.
아, 좀만 뿌려줘.
없다고 진짜 없다고 있으면.
아.
<laughs>
야, 아파트 잡으러 가자. 아파트.
나 AR이야, 형.
아, 깨박씨. 아, 정말 좋아요. 아, 호연씨, 개좋. 잘 먹었습니다, 호연씨. 아무튼. 아이고, 오늘 스폰
세요.
야.
실내기도 줘주시고 아주 개꿀딱이야, 요새 개꿀딱. 아! 아, 진짜 이거 내가.
아, 씨발 새끼. 아, 개새끼야.
아, 이거 내 건데.
쉬었다는 거 좋아하잖아.
갔다.
사장씨 쉬었다는 거 좋아하시나?
레드 존이야, 레드 존.
뭐야, 차로 쳤대. 아, 뭐야.
뭐야?
아!
아, 뭐야. 아, 지랄.
5탄 좀, 5탄 좀, 5탄 좀, 5탄 좀.
여기 두 명!
나 5탄 좀 풀어달라고, 5탄 좀!
볼게요. 아, 야, 야.
여기 두 명!
아, 씨발. 아니, 씨발.
아! 아, 저 씨발.
너무 꿀잼이야. 놀래라 이 미친 새끼야.
아, 같이, 제발.
알았어, 따따따 따따. 냄새 기가 막히게 뱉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M24 누구야?
애답이야, 창고에 애답.
아, 내 건데 개새끼야 이거 왜 한 방이야? 두 방이야. 아, 씨발.
감사합니다, 원씨.
잠깐.
와, 저게 안 죽는다고? 원씨 이거.
저게 왜 죽냐, 쟤.
아니 이거는
이거 아시죠? 이거 아시죠?
째야 됩니다. 아!
그거 이 기생충 새끼야. 기생충 새끼.
내가 조금만 제발.
오!
오, 성태씨!
오,
종우가 어디가?
잠시만요.
아니 저거.
종우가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여기만 정리하고 갈게요.
어디가 제발.
여기 정리하고.
아니 여기 봐달라고 여기 종우가 제발.
아니 정리하고 간다고, 정리하고.
종우가. 아니 거기 올라간다고 개새끼야. 공장부터 봐달라고 씨발 새끼.
아니.
공장부터 봐달라고 종우가 위에. 종우가 제발 한 번만 사랑해 진짜 제발 한
<laughs> 아니 저거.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번만 종우가.
일로와, 일로와.
기다려.
오! 아니!
<laughs> 오해 오해.
<laughs> 아니 이거.
아이고 우리 <laughs> 아이고 킬 많이 하신 우리.
아이고, 그래픽 쪼가리가 돼버렸네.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걸 어째.
이거는 제가 잡아올 수가.
오랫동안 사겨 <laughs>
사기였던 내 젊은 친구여.
아유, 좆됐다 이거.
아, 일찍 별세하셨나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라도 반이라도 가는데.
아니 왜 안 살려주냐?
아니 이걸 어떻게 살려요? 근데 이걸
위에 잡아달라니까.
아유.
위에를 잡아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존나 빡치네 진짜.
<laughs>
이걸
아 개빡치네 진짜. 아 에너지 씨발 흘러내려 진짜. 못해서 할게요 형들.
내 연막이 없어서 못 살린 거야.
이 개새끼들 안 뒤진다니까 씨발.
연막이 없어서. 나이스.
아, 끝났어?
나이스. 종욱씨 종욱씨.
사랑해요, 깨박씨, 깨박씨 사랑해요.
아 근데 씨발 생각할수록 존나 열받네.
I love 맛종욱.
야 맛종욱.
아니 왜 자꾸 뿌려?
아 왜 안 살려주냐고 씨발 무조건 살려준다.
뭐 살렸다고!
씨발 진짜 어떻게 하냐.
아유.
아유, 개새끼.
야 이거야 우리 같이 치킨하면 알지?
야물딱진다.
어?
이거 같이 치킨 해야 돼 우리.
킬 진짜 많이 시키면.
욕심 부리지 마, 형들.
오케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같이 가, 같이 가. 근데 나 뒤에 있어 너무.
사랑해.
우리 나는 오케이 나 킬 안 할게. 너네 먹어.
오케이, 내가 먹을게, 형, 그럼.
너네 나 괜찮아. 배불러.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주자 사장님.
아니 내가 먹을게. 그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가 먹을게.
아 오케이 둘이 먹어 둘이 먹어.
어.
오케이 내가 양념만 해줄게. 브리핑 해주고. 우리 하니까 같이 하자 같이.
We are the one, we are the children.
We are the one.
야, 잠깐만.
아, 씨발, 지금 봐도 존나 열받네, 야.
좀 하는 애다.
7,000개 나, 야.
좀 하는 애다.
7,000개 날라갔다고 니 때문에 개새끼야.
야, 죽었어. 건들지 마.
아니, 좀 더 잘해서 다 원배가지고 좀 했으면 됐는데. 아,
나 거의 다 볶았어, 거의 다 볶았어.
어디 거기야 어디야?
거기 바로 앞에 보일러 거의 다 뺐다고.
미친색, 아 미친색.
개새끼야, 너 이제 소름 웃음 안 사준다.
야야야야야야야!
야, 최선.
천천히 천천히! 아!
나나
나!
나이스. 오해.
몇 킬이야?
나 몇 킬이야?
아, 8kill 만족한다. 8kill 바로.
말이 안 된다 말이.
와, 오미호 형님 1600개!
감사합니다. 김지상이야 감독님 감사합니다.
강덕 형님 오셨습니까? 오미호 형님 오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8kill 했습니다, 형님.
와, 아, 야무지다 야무져.
8kill 했어요, 형님. 8kill. 8kill.
이편까지 깔끔하게.
아니, 터치 이거 미안.
와,
와, 강덕이 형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깔끔.
강덕이 형님.
레이저가 빛난다. 아이고야, 엄유 형님 1,500개. 아, 1,500개 풍선도 감사합니다.
5개랑 오미호 형님 1600개까지.
박형님까지 와, 와, 이걸. 아, 박태원님 감사합니다. 엄유 형님까지 감독 형님.